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짜잔. 우와.
여보, 이쪽으로 가면 오두막 있어요. 오두막이 아기 삼형제, 아기 삼형제집 있어요.
아,
비 늦어서 이거 밤 새려고 이거 지은 걸 수도 있어.
안돼, 안돼, 안돼.
그런 거 같아?
그런 걸 수도 있어.
아기 삼형제 놀이하려고 그럴 수도 있고, 그지 형아?
음.
여기는 주형아 집, 저기는 내 집, 저기는 조한 형아 집. 아니, 부셔줬잖아.
첫째네 집인가 봐. 부서져 버렸어.
저 여기가 내 집.
여기가 내 집.
여긴 너는 둘이 같이 써. 근데 얘들아, 우리가 집 만들어도 돼? 만들자. 일단 나무를 모아.
내 큰 거야. 오. 형아 이런 거.
어.
주형아 이런 거. 너무 크지 않아? 불닭이야 이거 불닭. 야, 야, 야. 방암 바꿔. 근데 여기도 많은데.
잠깐만 밀지 마.
근데 여기도 많은데.
야, 이것 좀 이거 갖고.
주형하고 그 다음에 조한형아 해줄게. 엄마 내가 해줄까? 이렇게 하면 돼.
빨리.
내가 먼저 보자. 내가 공을 내가 혼자 할 수 있어. 미안한데 내가 혼자. 지환이 지금도 되게 착한 마음이다. 이건데? 응. 나 올려놨다. 지푸라기로 지우는 거야. 지푸라기. 아니야, 이거 다 같이 사는 집이야. 아니야, 다 같이 사는 지푸라기 집.
집 짓느라 애썼어요.
에이 쓰는 게 뭔데요?
힘썼어요. 힘쓰고 노력해줘서 멋져요 라는 의미예요.
나뭇잎.
나뭇잎. <laughs> 집 구경 좀 해볼까?
네, 이게
어휴.
이쪽은 너무 좁아서 못 가.
난 안에서 장식을 할게. 우리 잘 지었다, 그지? 톡 같다, 바이. 바이. 나는 자연인이다!